만대티성입니다. 안녕하세요 막내 지성입니다 <뭐� <ändern> <제서>, 제성, <laughs> <laughs> 안녕하세요 제 u Yes, yes, yes. Yes, y e 입니다 s 아 yes. Yes, y e e s yes. Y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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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 입니다 안녕하세요 s y 입니다 안녕하세요 y 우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e s e s yes. Yes, yes. Yes, y e s s s 야아아 저희가 또 이렇게 모였죠 아아 모였죠 아 저희가 또 맞아요 18명의 검은 사진을 아 <laughs> 어, <블랙. 웃음> 오늘 컨셉은 약간 어, 다정한 줄 알았지 약간 이런 어. 느낌인데요 어허, 내가 어허. 방금 만들었어요 응. 어허. <웃음> 어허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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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가 <웃음> 오늘 불루홍블선 산옥을 일단 마치고 왔는데 네, 맞아요. 굉장히 어마어마했 들어갑니다. <laughs> <했죠>. <laughs> 나 희철이랑 나, 했는데... 나, 나 더블헤드를 돌았어. 아, 어, 김현아 어, 선수. 아, y 아, e 아, 아 정말 아니에요. 그리고 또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. 오늘 대 쿤이 대망의 첫 방을 했습니다. 아, 예. <laughs> 해주시는 팬들 너무 감사해요. <laughs> 여러분 오늘 저희가 거의 이건 최초 아닌가요? 저희가 버스를 타고 또 출근을 하잖아요. 네, 저희 그 버스로 통한 이벤트도 계속 진행 중이니까 여러분 많이 봐주세요. 그리고 yeah, yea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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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돌아다니고 있대요 버스가. 타기 어, 아, 진짜 힘들대 누구? 뭐. <laughs> 진짜 힘들대. 진짜 멋뭐 이름도 신나는 이름. 계속 돌아다니고 진짜요? 있으니까 발견하시면 사진 찍어서. <laughs> 우리 데리고 온다. <laughs> 아 우리 데리고 온다? 오늘 퇴근도 갈 때도 이걸 써, 갈 때도 이거 와, 멋있다. 에이, 갈 때는 잘, 갈 때는 잘, 갈때 네. 네. 네, 그러면 오늘 저희 블랙온블랙 맞죠, 블랙온블랙? 아, <laughs> 블랙온블랙. 아, 블랙. 아, 지금 정시에 부 블랙온블랙 첫방 이제 하는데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오늘 또 이렇게 저희 보러 와주신 분들께도 모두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네. 싶습니다. 본방 하나 해 주세요. 엄청 그그막그 그 스테이 뭐라고 그래 스태디오 스튜디오 빌려가서 아, 한점 빼고 이렇게 하는 건 처음인 것 같아. 요 맞아 맞아 맞아. 아, 맞아. 맞아. 맞아 맞아 맞아. 그래서, 그래서 긴장돼 뭔가 이제 끝난 사람 안 긴장돼? <laughs> 아직 생방에 생방에 남아 있으니까. 그렇네네네네네 누런불이 음중도 할 거고 내그 다음날 인가도 할 거고. 안돼요. 아, 아, 내 음중의 부른부른 어떻게 임하실 겁니까, 문태일 씨. <laughs> 부른불른 음중은 또 이제 마크가 MC로 있는 만큼 또 아, 저희가 예. 더 파이팅 있게 아, 말드려야죠, 여러분. 아, 예. 신기하네요. 네 그럼 인간은 어떻게 임하실 겁니까, 음중 MC. <laughs> MC 맞아, 네 어때 어때. 인기가 부른부른 어떤 마음으로? 네 인. 일단 파이팅 <laughs> 해야죠. 네, 맞아, 네, 맞아. 해야죠. 일단, 네, 오늘 생방부터 열심히 하는 불런불 열심히 yeah. 하할수 네. 있어! Yeah. Yeah. 있어. Okay, 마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Thank